통성경 가나안 정탐 결과 보고대회입니다. 가데스 바네아의 정탐 사건은 큰 흐름에서 보면 출애굽 세대와 만나 세대를 구분짓는 결정적 사건이었습니다. 이 결정적 사건의 가나안 정탐 결과 보고대회를 조금 더 한 걸음 더 들어가서 보면 열 명 대 두 명으로 나누게 됩니다. 그 열 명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뺀 나머지 열 명이고 두 명은 여호수아와 갈렙입니다. 먼저 열 명의 가나안 정탐 보고는 가나안인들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보다 강하다라는 게 총론적 평가입니다. 그 내용으로 특히 아낙자손은 거인과 같고 그들에 비해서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메뚜기와 같다라고 총론적으로 보고합니다. 자, 그러자 이 보고를 들은 온 백성들이 밤새워 통곡합니다. 그리고 본격적으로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열 명의 생각을 받아들여 육십여만 명의 마음속에 드는 생각은 가나안에 가면 우리는 죽는다. 싸워서 진다. 그리고 자신들의 처자들은 사로잡힐 것이다. 그러니 이제 모세와 아론이 아닌 새로운 지휘부를 세워서 애굽으로 다시 들어가자 라고 결론을 내립니다. 자, 이들의 이 모든 보고와 주장을 듣게 된 여호수아와 갈렙, 이 두 사람은 총론적으로 보면 우리는 능히 싸워서 이길 수 있다라는 주장입니다. 그리고 그 행동으로 일단 모든 대중들이 바라보는 앞에서 옷을 찢으며 나아갑니다. 즉 열 명의 주장에 대해서 동의하지 않는다는 강력한 표현이지요. 그러면서 주장합니다. 여호와께서 젖과 꿀이 흐르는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즉 하나님이 싸워서 이기게 하실 것이다. 따라서 여호와를 거역하지 말자. 당연히 가나안 백성들을 두려워하지 말자. 그들은 우리의 밥이다 라고 주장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여호수아와 갈렙의 주장을 이제 거절하게 되는 것이죠. 오히려 저 열 명의 선동을 받은 육십여만 명은 여호수아와 갈렙을 죽이려는 행동까지 이르렀다. 이 상황에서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여호수아와 갈렙을 살리셔서 그 둘만 이후 사십 년 후 가나안 땅에 들어가 젖과 꿀이 흐르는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경영의 땅을 보고 하나님 앞에 충성할 수 있는 기회를 주겠다라는 약속으로 이 가나안 정탐 보고대회 결과는 끝을 맺습니다.